대단히 덥죠? 지옥은 여기보다 더 덥대요. 우리 옆에 사람한테 인사합시다. 지옥 가지 맙시다. <laughs> 음, 참, 이 더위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속에 넘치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도 여러분 속에 기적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적, 그것은 자연적인 현상에서 발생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는 초자연적인 것이죠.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는데요. 지난주에 우리는 그 엘리사의 손에 들려진 옷으로 요단 강물을 칠 때 요단 강물이 갈라지는 모습을 통해서 진리와 비진리가 갈라지는 역사, 그 비진리를 진리 속에서, 아, 진리 속에서 비진리를 찾아내고 비진리 속에 담겨진 진리를 찾아낼 수 있는 것, 바로 그것이 기적이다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성경이 말하는 대표적인 기적, 아들을 낳을 수 없는 사람이 아들을 낳는 이야기, 바로 이겁니다. 성경 속에 그 선지자들을 통해서 일어나는 기적은 하나님의 사람들 속에서, 오늘 여러분들 속에서 일어났고 일어난 변화의 역사라는 사실을 먼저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엘리사가 행한 기적에 초점을 맞추지 아니하고 그 속에서 진리를 찾아 여러분과 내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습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간단하게 말하면 이렇습니다. 엘리사가 사환 게하시와 수넴이라고 하는 동네에 지나가게 됩니다. 과거에 귀한, 거기에 귀한 여인이 그를 강권하여 음식을 대접하는데요. 그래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그 집에 들어가 음식을 먹습니다. 아, 그랬더니 이 여인이 자기 남편에게 부탁을 해요. 어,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것 같다. 응? 그분을 위해서 우리 담장 위에다 작은 방을 하나 만들어 드리자. 그래서 방을 만들었습니다. 엘리사가 그 방에 들어가 누웠습니다. 그리고 사환에게 이 여인을 불러오라. 그래서 여인이 들어오자 내가 네게 무엇 해주면 좋을까? 라고 묻습니다. 이 여인이 아직 무엇을 구해야 할지 모르는 그때 곁에 있던 게하시가 어, 이 여인에게 아들이 없습니다. 남편은 늙었습니다. 그러자 다시 불러서 말합니다. 한 해가 지나 이때쯤 되면 내가 아들을 낳아서 안게 되리라. 자식에 대한 기대를 잃어버렸던 이 여인, 뭐라 그래요? 아니요. 남편도 늙었고요. 나도 이제 나이가 많아 자식에 대한 기대를 접은 지 오래됐습니다. 괜한 소리 하지 마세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한 해가 지나자 그 말했던 그대로 그 여인에게 아들이 생겼고 그 아들을 안고 있게 됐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불신자의 상태를 보게 됩니다.
아이가 없는, 아들이 없는 여자, 아들을 낳을 수 없는 여자. 여러분, 이건 성경 속에서 우리가 아, 아들을 낳지 못하는 여자, 누구를 생각하면 되죠? 불신자. 그죠? 이게 불신자 상태구나. 예, 이건 이제 우리 포리교회 성도들의 기초 실력이죠. 성경 속에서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 앉은뱅이 얘기가 아니고 아, 이 불신자 상태구나. 나면서부터 소경되어졌다, 앉은뱅이 되어졌다. 역시 불신자 상태. 예를 들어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알과 같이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했는데 불구하고 자식이 없는 상태. 아, 이 이야기는 불신자 상태부터 시작하는 거구나. 요한복음 구 장에서 이제 나면서부터 소경된 자를 만났을 때 제자들이 어떻게 이야기하더라. 아, 유대인들의 사고 속에서는 질병이 뭐라고 생각을 하더라. 아, 그 얘기 뭐라든 관계없이 우리는 아, 불신자 상태부터 이야기를 풀어나가시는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역시 이 여인 불신자 상태, 그죠? 아들이 없는 집이었어요. 아들을 낳을 수 없는 상태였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 그리로 지나가자 그는 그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 알았어요. 여기서부터 은혜입니다. 알게 되어진 것, 보게 되어진 것, 그를 모셔드리고 그에게 대접할 수 있었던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알았지만은 아직도 그는 그걸 생명으로 씨로 가지지 못한 상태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태에서도 그냥 망해갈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기억하고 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서 육 장 사 절로 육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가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는 어디 간다? 지옥 간다. 예. <clears throat> 이 상태에서 이 지식이 생명이 되지 못한 사람 여전히 <clears throat> 지옥 간다. <clears throat> 우리가 그동안 너무 미련하게 살았어요. 우리는 그냥 예수 믿어! 아, 그러면 천국 간다고 생각했고요. 아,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고 하나님이 예정하신 것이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라는 이러한 그냥 논리에 빠져서, 그냥 교리적 논리에 빠져서 우리는 그동안에 정말 이것을 생명으로 가지는 자리까지 갖지 못한 경우가 왕왕 있어요. 이 지식이 생명이 되고 아들로 태어남이 일어나야만 되고, 더 나아가서 이 아들이 장성한 자가 되어야만 하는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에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그러지 않으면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한 바와 같이 그날에 아이 밴 자와 젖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습니다. 지옥 형벌이 기다린다는 거예요. 아직도 장성하지 못한 자들, 여전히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지 못한 자들, 온전히 순종하며 하나님이 전능자인 것과 자기는 하나님의 생명이 없으면 죽은 자인 것을 알지 못하는 자들, 그들은 지옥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자, 본문으로 돌아옵니다. 이 불신의 상태의 여인에게 복음이 들렸습니다. 이제 그 복음을 자기 안에 방에 만들어 모시고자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자 이제 생명의 말씀이신 그가 어디로 갑니까? 그 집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하나님의 생명이 그에게 잉태되어진 것으로 보면 됩니다. 자, 그런데 불구하고 아직도 이 여인은 무엇을 구하여야 될지 그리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상태입니다. 여러분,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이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라고 믿습니까? 네, 그렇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걸 그냥 몸속에 있는 하나의 생명으로만 기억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진리의 말씀으로서의 존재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태어난 아기로도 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나야 할 것이 우리의 목표인 것을 보셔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갈 때에 따라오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 지고 가는 모습을 안타까워 눈물 흘릴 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죠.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를 위하여 울고 네 자신을 위하여, 자식을 위하여 울라. 네 자녀를 위하여 울라. 왜 나를 위하여 울지 말라 그랬을까요? 조금 매정한 얘기처럼 들릴지 모르지만은 예수, 나는 하나님이 정하신 길로 가는 거야. 내 사명의 길로 가는 거야. 내 완성의 길로 가는 거야. 그러니 마땅하다. 예. 그런데 그 속에서 너희들은 어떠니? 예. <clears throat> 마땅히 네가 걱정하고 울어야 될 사람은 너 자신이야. 그리고 네 자녀야. 네가 낳은 자, 네가 정말로 하나님이 정한 길로 가고 있는지, 구원의 완성을 위하여서 안타까워하는지, 이게 부모의 책임이요, 교사의 책임이요, 구역장의 책임이요, 교회 안에 목사와 장로들의 책임입니다. 쓸데없는 눈물이 아니라 자신이 얼마나 철저한 죄인인가가 폭로되어질 때 터져나오는 애통함, 예수와 같이 되어지지 못하는 거기서 오는 애통함. 왜냐하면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있는 기준이, 한번 옆에 사람을 봐봐요. 이 사람보다 좀 나으면 될까? <laughs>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작은 예수가 되지 아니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 비스끄름 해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예수. 하나님의 생명에 의해서 그 생명을 가진 자로 태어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 비슷하게 생기면 여러분 자녀입니까? 아니요. 여러분의 피와 살이 들어갔어야 그게 여러분의 자녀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생명은 여러분 속에 그 생명으로 들어오면 어떻게 되어져요? 그 생명이 자라나서 그 생명이 태어나는 거예요. 이건 외모를 보는 게 아니에요. 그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 하나님의 의를 가진 자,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아는 자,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성되어져 가는 것을 믿고 누리며 살아가느냐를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속에 이 믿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바울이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예. 그것이 안 될 때 애통해야 되는 거예요. 내 자녀가 그리로 가지 못하고 있을 때 애통해야 되는 거예요. 하늘 생명 가진 사람들은 주님이 부탁한 말씀을 생각하며 자신을 위하여, 자식을 위하여, 내게 맡겨주신 이들을 위하여 그들이 구원에 대하여서 애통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제 수넴 여인에게 아들이 태어났어요. 조금 작게 그려낸다 그러면 여러분과 내 속에 새 생명이 잉태한 것이고요. 개체로 설명을 하면 여러분들은 이제 새 생명으로 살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 아들이 해야 할 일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십팔 절을 볼까요? 조금 본문을 넘어갑니다만은, 자, 십팔 절. 그 아이가 자라매 하루는 추수꾼에게 나아가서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렀더니, 이게 뭐가 잘못됐어요? 아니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 그 아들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믿음의 조상이 보여줬어요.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하라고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게 거듭난 자의 생명이에요. 거듭난 자의 삶이에요. 그런데 이제까지 삶의 중심으로 살았던 아비, 누구에게로 돌아간 거예요? 사단에게로. 내가 왕이 되어지고 내가 주인이 되어지고. 예. 거기서 벗어나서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창조자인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우주의 섭리자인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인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내게 가장 좋은 것을 주셨음을 인하여 그 삶의 환경 속에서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져야만 불구하고 옛사람으로 돌아가서 이것이 없어서 불평이고 저것이 없어서 불평이고 이 사람을 원망하고 저 사람을 원망하는 자리로 돌아갈 때 그게 누구한테 간 거예요? 그의 아버지에게 간 거예요. 여러분, 은혜 받은 자리에서부터 뒤로 돌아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청년들은 수련회 후에 되돌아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음에 새로운 결단이 있었으면 그 결단을 가지고 순종하며 앞으로 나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여인은 그 아들에 빠져서 그 남편과 그 세상과 알콩달콩 하느라고 아버지에 돌아간 겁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를 떠나서 세상으로 다시 돌아간 것입니다. 세상에서 잘난 체 하고 싶은 것입니다. 난 이래서 잘났어, 이래서 복을 받았어로 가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 상태를 죽은 상태라고 그려주고 있는 것이 바로 그 아들이 죽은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가 죽을 수 있나요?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은 자가 죽을 수 있나요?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가 죽어요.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은 자가 죽어요. 왜 그럴까요? 저는 지난 수요일 날 새벽 예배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놀라운 은혜를 묵상할 수 있었어요. 사도행전 이십일 장에서 바울 사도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붙잡힙니다. 그리고 성전 밖으로 끌려가 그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의 모습, 그 모습과 예수님이 성 밖으로 끌려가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모습이 오버랩되었어요. 아, 바울 사도가 예수의 삶을 그대로 살아가는 것이구나. 그리고 여러분과 내 모습이 거기에 오버랩되면서 아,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삶, 생명 가진 자의 삶, 성령 충만한 자의 삶이로구나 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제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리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내 안에 아들이 살아나는 겁니다. 그래야 내 아들의, 아들이 장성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가 그 아들로 되어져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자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간도 아들은 주셨는데 <clears throat> 그것도 하나님 주신 아들인데 그를 안고 어디로 갑니까? 세상으로 나가는 겁니다. 옛 남편 사단에게로 가는 겁니다. 거기에 정신이 팔렸을 때 여러분 속에 새 생명은 죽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훗날 이렇게 묘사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로 십칠 절에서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아버지의 생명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죽은 거죠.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고 너를 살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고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다. 사단의 생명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오래가지 않는다. 네가 살아있는 동안 칠팔십 년도 안 된다. 네가 가지고 싶은 것, 자랑하고 싶은 것, 그거 칠팔십 년, 백 년도 못 가지고 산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 이 사람만 영원히 사는 거야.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생명은 살아있나요? 살아있었으면 살아있는 열매가 맺혀지고 있나요? 그것이 되지 아니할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바로 그 그림이 나옵니다. 퍼뜩 깨달은 이 여인. 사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몰고 가라. 내가 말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위하여 달려가기를 멈추지 말라. 달려가라. 달려라. 달려라. 멈추지 말고 어디로? 하나님의 사람을 만날 때까지. 사랑하는 여러분, 이 부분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신을 살펴보세요. 내 속에 하나님의 생명이 죽어있지 아니하나, 세상 것에 빠져있지 아니하나, 그러다면 일어나 주의 말씀이 있는 곳으로 달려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달려가야 됩니다. 말씀을 찾아서 가야 됩니다. 병 들었습니까? 병원으로 가야 됩니다. 주님의 교회로 나가야 됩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를 알지 못한다 그러면 큰일 나겠죠. 그죠? 그런데 이 여인은 알았습니다. 자신이 세상에 한눈을 팔았기 때문에 빚어진 결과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 진리의 말씀을 찾아갑니다. 여러분, 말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말씀의 지팡이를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줍니다. 그런데 결과는 삼십일 절 어떻게 보입니까? 게하시가 그들보다 앞서가서 지팡이를 그 아이 얼굴에 놓았으나 소리도 없고 들리지 듣지도 아니하는지라. 예, 왜 그러죠? 여기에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말씀이 그에게 전해졌을 때 그 말씀은 지식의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지식은 아직 생명이 아닙니다. 예, 예수님을 압니다. 하나님이 전능자인 것 압니다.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 압니다. 그러나 그것이 여러분 속에 생명이 되어져 누려지지 아니하면 그건 생명이 아닙니다. 되새김질이 필요합니다. 생명의 공급이 필요합니다. 지난 주일 오후 우리 주일학교, 우리 중고등학생들 청년부에 우리 장로님들이 안수해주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안수하기 전에 저는 장로님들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우리가 안수하는 것은 오늘날 성령 운동하는 어떤 사람들의 행동이 아닙니다. 우리가 안수하는 것은 내가 내 자녀에게, 내 아들, 딸에게 하나님이 그동안 내게 주셔서 깨닫게 하신 그 은혜, 지금 이 평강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이 생명을 너희에게 전해주기를 원한다라는 행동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우리 교회는, 우리 장로님들은 우리 어린 학생들을 위해서 교육에 힘을 쏟을 것입니다. 물론 우리 장로님들이, 우리 선생님들이 가르쳐 줄 때 그 진리의 말씀을 되새기고 또 전할 때 성경이 뭐라 그래요? 나누어 주는 자가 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장로님들 속에, 교사들 속에 생명이 더 풍성해지고 충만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정말로 자라나서, 우리 학생들이 자라나서 우리 포리교회의 기둥뿐만 아니라 한국교회의 기둥이 되어지고 이 나라의 민족의 기둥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우리 청년들이 어린아이의 자리에서 자라나야 됩니다. 그저 우리는 받아서 누리는 것에만 늘 대접받는 곳에서 이젠 자라나서 이제는 섬기는 자가 되어져야 됩니다. 봉사의 자리로 나와야 됩니다. 예배 속에서의 섬김과 지역 속에 나아가서 예수 생명을 전하는 자들로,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 교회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쏟아 부어주면서 모범과 사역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 모습이 삼십삼 절, 삼십사 절입니다. 자, 삼십삼 절 들어가서 문을 닫으니 두 사람뿐이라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합니다. 그 기도가 무엇입니까? 삼십사 절 아이 위에 올라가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내가 예수 생명을 가진 자의 그 생명을 그에게 불어넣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생명을 가진 그 말을 그에게 불어넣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생명을 가진 그 봉사를 그의 손에 넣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교회의 어른들이 해 주어야 할 일입니다. 그때에 과부였던 그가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을 아노라. 여러분, 우리 청년들 속에서, 우리 자라는 어린 생명들 속에서 이 고백이 나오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니, 먼저는 여러분 속에 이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일하신다고 하는 그 사실이 나를 이렇게 변화시키더라. 그때는 이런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원망과 불평과 짜증 속에 살았지만은 이제는 하나님이 나를 만드시는 것인 줄 알아서 감사하게 되어지고 사랑하게 되어지고 포용하게 되어지고 용서하게 되어지고 함께 어우러져 천국까지 달려가는 동역자가 되어지더라. 여러분, 이 믿음이 여러분 속에 샘솟듯 하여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욥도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옵나이다. 이제는 눈으로 보게 주를 배움나이다. 그렇습니다. 이 사람에게 조금 뒤로 가서 열왕기하 팔 장으로 가면 일 절로 육 절에서 칠 년 기근이 지나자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돌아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호소하러 왕에게 나갑니다. 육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왕이 그 여인에게 물음에 여인이 설명한지라 왕이 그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이르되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이것이 바로 천국의 유업을 받는 아들의 모습입니다. 탕자가 돌아왔을 때에 그 아버지에게 받는 유업입니다. 비록 부정한 씨, 그 씨를 가지지 못한 자, 아들을 낳지 못한 자였지만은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덮어주는 은혜로 아들이 되어 장성하여 작은 예수가 되어 천국을 유업으로 받는 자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의 모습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어려운 일을 만났습니까? 삶이 힘드시고 고달픕니까? 나이 많이 먹어서 불편하십니까? 지병으로 고통스럽습니까? 우리 모두는 이 땅에서 그 길을 다 건너갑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래서 그걸 갖다 고해라고 말하고, 믿음의 사람들은 그걸 갖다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건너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기간은 오래지 아니할 것입니다. 어제도 십칠 사단의 우리 훈련병들 세례식에 참석하고 왔는데요.
그들은 이제 오 주밖에 훈련을 안 한대요. 오 주 훈련 기간 중에 정말로 예수 만나는 사람들이 있었고, 힘들지만 오 주만 지나면 자대에 배치되어진다 그래요. 그리고 얼마 안 있으면 제대한다 그래요. 예, 군 생활이 힘들다, 고단스럽다, 덥다라고 말하지만 그 기간이 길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백 년도 안 되는 인생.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시는데 여러분이 정말로 단단한 보석이기 때문에 더 큰 시험이 왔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감당할 시험밖에는 우리에게 주시지 않는다고 말씀하는데 여러분이 감당할 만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줄을 믿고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그 손길 앞에 자신을 맡기며 그 속에서 완성되어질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의 신부 성전으로 되어지는 것을 바라보면서 찬송할 수 있는, 그리고 그 기쁨과 그 생명을 후손들에게 흘려주고 갈 수 있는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크신 은혜를 감사하옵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다 안다고 고백합니다. 우주와 만물을 하나님이 다스리고 섭리하신다는 사실도 고백합니다. 내도 나도 하나님에 의해서 태어났으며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도 지금 살고 있는 이 환경에 불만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들은 없습니까? 그것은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만나게 했던 많은 사건들, 그것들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조건으로 가지고 있다면 아직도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아 알지 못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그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이 나를 만드시는 그 은혜의 손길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을 보는 눈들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온전하게 만드셔서 하늘나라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로 만드시고 계신 하나님의 그 손길 앞에서 주신 환경에 감사하고 찬송할 수 있는 사람들, 만나게 했던 그 만남 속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사람들, 그래서 이 생명을 내 자녀들에게, 믿음의 후배들에게 흘려주고 심어주고 갈 수 있는 장성한 자들, 하나님이 기뻐하는 이 마지막 시대의 증인들이 되도록 우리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보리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일학교와 중고등부 청년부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